어머니 어디 갔다 오세요? 밤 주스러? 저 이 동네에서 사는 애기예요. 예, 안녕. 들어가세요. <laughs> 이번 주 목요일 날 추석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냉장고를 털어서 추석 음식을 만들 건데 일단은 되게 간편해. 뭐 없어. <laughs> 송이네 냉장고를 한번 향해 볼까? 따라라라라. 어머 어머 어머. 야! 야! 들어가. 이건 북한에서 엄청 극동기 극동기. 여기에 오늘 오늘 메뉴는 여기에 다 있어요. 요렇게 다 포장된. 집에서 하기 귀찮아가지고 이걸 다 샀거든요. 이거는 이제 땡초 아이 무치죠. 너무 잘 돼 있어 요즘 이런 게. 그리고 요거는 이제 산적이요. 어, 이거 고기 완자네요. 어, 더 더마게 빚어낸 고기 어, 완자. 어, 로완자입니다. 로완자. 김치전이 여기 동글, 동그랑땡처럼 이렇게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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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해요. 녹두 빈대떡. 아주 그냥 아스바시보 웰레케 이루까지 맞이짤리 아, 이 추석스 한가위 대명절 한번 음식 해보가스. 자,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음식 하나하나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리겠는데요. 매우 쉬워요. 아, 이거 이렇게 해도 되나 할 정도로 매우 쉬워요. 일단은 여기에다가 싹 다 넣읍시다. 자, 참고로 저는 손을 깨끗하게 다 씻었어요. 또 어우 저 가나 더러워 죽겠다라고 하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 와, 진짜 얘는 아까 북한의 벽돌 과자처럼 생겼어. 무지개 벽돌 과자처럼. 아, 근데 여섯 개밖에 안 들어가 있네. 북한은 간편식으로 저런 거 파나요? 북한은 간편식으로 이런 거 안 팝니다. 어. 그리고 냉동 자체를 북한이 전기도 안 오는데 뭔 냉동식품이요? 없지. 그냥 뭐 빵, 그 뭐, 저, 그, 그 뭐, 그거 뭐지? 라면 이 정도밖에 없어요. 아, 또 이거 또 이걸 보고서 또 전국에서 또 저를 며느리 안 삼겠다라고 또 시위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나한테 장가 오는 남자는 평생 인트, 인스턴트 음식 먹을 준비하고. <laughs> Come on. 와, 고기 완자가 진짜 와, luxurious. 어, 완전 럭셔리한데요. 음, 냄새도 너무 좋다. 이거는 거짓말이 아닌데 시-, 그 식당에서 판매하는 그런 거랑 똑같아요. 어, 냄새도 너무 좋고. 와, 진짜 대박이다. 양 되게 많네. 너무 살기 편하다. 그냥 뚝딱 했는데 네 가지 음식이 벌써 이렇게 준비가 완료됐네요.
야, 우리 어머니는 추석날 한 주일 전, 열흘 전부터 그 이런 그 음식 만들기 위해서 준비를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는 항상 명절 오는 걸 되게 귀찮아했어요. 계란물에 묻혀서 하면은 맛날 듯. 이거요? 이거는 계란물에 안, 굳이 안 묻혀도 되게 맛있어요. 계란을 묻히면 모든 음식이 그냥 계란 맛으로 변하더라고요. 난 싫어, 계란 넣는 거. 그냥 나는 확실해. 나 확실한 걸 좋아하거든요. 음식은 음식 맛에 그 담백함과 그게 뭐, 뭐 본연의 맛으로 먹어야지 이것저것 어, 어중이 떠중이 잡둥이까지 이거 다 이렇게 하면 맛없어요. 그럼 못 먹어. 알았지 여러분들. 성희 이거 음식 철학 여러분들 메모해 두세요. Oh my god. 이거 녹두전. 너, 야! 야! 조상님께 드리는 건데 뭐, 너가 먼저 먹으면 어떡해. 아, 진짜. 흠에, 어머. 와, 와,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산적부터. 이렇게. 됐어. 기름을 가운데서부터 이렇게 해줘야 돼. 안 그러면 안 돼요. 어머 세상에 세상에 어 불암 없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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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엄청 비싼 한복인데 얘가 들어가야 됩니다. 녹두. 왜냐면 지금 기름이 너무 충분하잖아요. 녹두전은 기름이 충분히 많아야지 맛있어. 만약에 시집을 가면은 시집 갈 때 이런 거 있잖아요. 아예 그냥 싹 다 집에서 구워가지고 가는 거지. 그래가지고 이제 시집 가가지고 아, 어머니 저 어젯밤 셀 것 이거 굽느라고 정말 혼났어요 이러면서 이제 어머니한테 아부 떨고 아이고 우리 며느리 아기가 이거 진짜 잘했구나 이러면서 이제 칭찬도 받고. 대신에 이거 유튜브로 올리면 안 돼요. <laughs> 그러면 이제 탄로 나는 거지. 아, 또 우리 또 이거 대한민국 시어머 며느리들한테 또 성의가 좋은 거 가르치네요. 이거를 천천히 구워줘야 돼요. 원래 저는 기름 맛으로 먹는다니까? 이런 기름이 듬뿍 있어야지 뭔가 있어 보이잖아요. 어머머머. 와! 어, <laughs> 어, 어, 완전 바싹바싹하게 튀어진다. 북한은 이맘때면은 옥수수전도 부쳐서 먹거든요. 북한에서 기본적으로 먹는 전은 메밀전, 메밀전이랑 그리고 옥수수전이랑 밀가루전 이걸 부쳐서 먹는데 한국에는 전 종류도 너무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한국에 와서 너무 좋았던 게 내가 먹고 싶을 수 있는 전을 내가 선택해 가서 사서 먹을 수 있는 게 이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북한의 추석 때는 이제 한 해 가을을 이렇게 그 맞이하고 나온 햇 음식으로 이제 조상님들한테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서 가서 이제 제사를 지내는 게 그게 이제 하나의 북한의 문화예요. 와우, 얘 완전 잘 익었는데? 여기에 마저 얘를 하나 더 넣을게요. 오, 하하, 하하. 녹두전 합격, 합격. 요렇게. 아, 뭔가 뭔 명절 분위기가 나가지고 너무 좋네. 짜잔! 요거 하나, 요거 완성. 산적이랑 얘 완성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를 뭐를 구, 구울 거라면 요 땡그랭들. 와, 진짜 너무 쉽다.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 와! <laughs> 녹두전은 진짜 너무, 너무 대박이다, 여러분들. 완전 잘 익어. 어, 타겠다, 타겠다. 타면 안 되니까. 어머, 어머. 북한에도 동그랑땡 있어요? 아, 북한에는 동그랑땡 없어요. 대신에 덴뿌라라고 해가지고 약간 이런 거 비슷하게 만드는 데는 있어. 이것도 지역 지역 음식마다 다르거든요. 아마 이번, 이번 추석엔 우리 엄마가 또 내 생각하면서 엄청 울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아, 갑자기 또 뭐, 갑자기 또 이 전 만들다 또, 또 울컥해지네요. 엄마, 너무 맛있잖아. 음, 음. 와, 이건 진짜 맛있다. 이거는 딱 간이 필요 없어요, 양념이. 음. <laughs> 어머. 야, 진짜 이 집 완전 맛집이네. 와, 여러분들 완성. 어머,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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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딱딱딱 <laughs> 완성됐어. 너무 쉽게 완전 완성됐어요. 자, 기름 한번 붓고 더블로. 어머머머머. 똥 고추 땡초 좀 먼저 넣을게요.
이렇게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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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그리고 얘는 기름이 골고루 묻어야 돼. 안 그러면 안 돼. <gasps> 어, 완전 맛있게 익는다. 김치전을 넣으면 돼. 이렇게. 아, 북한 주민들이 추석날에 먹는 음식은 지방마다 다 다르거든요. 근데 우리 양강도는 기본적으로 감자떡, 감자떡이랑 감자 녹말국수, 그리고 어 이제 그 여기로 말하면 옥수수라고 하죠. 강냉이떡, 뭐 강냉이전 이런 걸 많이 부쳐 먹어요. 근데 북한은 이제 뭐 쌀로 만든 음식은 되게 귀하거든요. 그리고 비싸죠. 그리고 쌀값이 너무 비싸가지고 심지어 북한에서 이제 어떻게 그 해먹냐면 쌀을 뭐 일 년에 이제 그 명절날에 먹을 수 있는 쌀을 다 이렇게 저축을 해놔요. 추석 하루를 위해서 해먹는데 일단 북한은 이제 추석날에 기본적으로 해먹는 떡이 송편입니다. 송편 무조건 해먹어요. 송편 해먹고, 그리고 이제 여기를 말하면 인, 인절미라고 해야 되나요? 인절미떡 해먹고, 그리고 빵떡. 아, 맞다. 여기는 그 피디님 그거 알아요? 그 여기는 호빵 있잖아요. 북한에서 호빵을 추석날에 해먹어요. 그리고 북한에서 호빵이 빠지지 않아, 명절날에. 그래서 호빵은 이게 하면은 이제 그 팥을 넣고서 만드는 호빵인데, 그거를 이제 여기는 호빵이라고 하는데 그냥 그냥 북한에서 이제 빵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빵을, 빵을 해 먹으면 빵빵하게 이렇게 잘 산다라는 의미에서 무조건적으로 해 먹습니다. 그리고 조상상에도 빵떡이 올라가요. 빵떡. 북한은 빵떡이라고 하지. 그리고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 조상님 상에 절대적으로 고춧가루 묻은 음식이 올라가면 안 돼요. 왜냐하면 귀신이 그 고춧가루를 그렇게 되게 무서워한대요. 그래서 북한은 조상들 보고 다 귀신이라고 하거든요. <laughs> 애석하게 할아버지 할머니 죄송해요. 귀신이라고 해가지고 절대적으로 그 고춧가루 음식을 올리지 않아요. 남한도 그렇게 제사상 음식은 고춧가루 안 쓴다고? 야, 진짜 역시 역시 똑같네. 뭐 하나 틀릴 게 없네요. 똑같은데 그냥. 아, 이거는 고추, 요거는 다 된 것 같습니다. 요거 먹음직 요렇게 보여야 되나? 남자들만 <laughs> 제사에 참여하는데 북한은 맞아요. 북한도 똑같아요. 음! 땡초 부침개가 너무 맛있다. <laughs> 음, 음, 너무 맛있어.
부침개는 진짜 바로 만들었을 때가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음, <laughs> 바삭바삭한 거 봐. 이거 에이에스엠알 해야 되겠다.
음, 음, 맛있네. 북한에서 이렇게 추석날에 음식을 만들었잖아요. 그럼 만들어서 먹고 꼭 큰아버지네 식구들이 온다? 그러면 그동안에 있었던 우리 아버지랑 큰아버지 안 좋았던 이야기들 안주 놓고 술 마시면서 또 싸웁니다. 나 그래가지고 뭔가 추석 음식을 먹, 보면은 맛있기도 하지만 싸움 생각도 나는 것 같아. 자, 김치전 완성! 와우, 고추전 완성! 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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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이렇게. 뭔가 되게 쉽다. 이렇게 쉽게. 와, 근데 진짜 잡채가 영롱하긴 한데 양이 너무 작네요. 불판이 너무 커서 그런가? 이 방 맛있게 보여서 들어왔어요. 어서 오세요, 우리 오라버니들. <laughs> 언니들 어서 와. 언니, 오빠, 할아버지, 할머니, 언니, 오빠, 아버지, 어머니, 삼촌, 동생, 이모 다 환영. 오케이? 음! 간장 넣을 필요가 없어. 간이 완전 딱 됐습니다. 간이 너무 딱 돼가지고 얼마나 맛있게요. 자, 이제는 세팅만 하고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플레이팅 있어 보이게. 이건 그냥 여기다 넣자. 모르겠다. 에이, 모르겠다. 짜잔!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자, 그러면 뭐부터 먹어볼까요? 얘부터 먹어보자. 저 이거 구우면서 하나도 안 먹었거든요. 얘는 산적. 너무 맛있어. 저희가 <laughs> 음! 북한에도 이런 거 있어요? 북한에 이런 게 없지. 없습니다. 산적은 원래 이거 꼬치를 껴가지고 굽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꼬치를 안, 이거 안 끼고 그냥 굽는 거, 굽, 그냥 구웠거든요. 계란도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서 뭔가 씹는 맛도 있어. 되게 부드럽고 맛있어. 음, 고소하다. 녹두전 정말 좋아하거든요. 아까 녹두전 구우면서 하나도 못 먹어봐가지고 녹두전 먹을게요.
북한에 있을 때 우리 할머니가 녹두 이거 전을 많이 만들어서 이렇게 줬던 적이 있는데, 저는 이제 이 녹두전은 한국에서 좀 이렇게 갈아서 많이 먹은 게 아니라 녹두 물에다가 쌀가루라든가 밀가루 이런 걸 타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전을 부쳐서 먹었던 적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오리지널 생짜 녹두를 그냥 갈아서 만들었던 전은 한 번도 못 먹어봤어. 아, 아, 먹다 보니까 비린내가 좀 나네요. 녹두전은 은은한 불에 잘 구워야 돼. 아, 이제 여기 보다 보니까 이게 안 익었어. 아이, 정말 새댁댁이 글렀는데? 왠지 시집가다 쫓겨올 것 같아요. 아, 얘는 에이, 정말 어떡하냐. <laughs> 음! 요즘 날씨도 가을 딱 날씨고 전 부쳐 먹기 딱 좋은 날씨야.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 별게 없어, 세상에. 뭐 별게 없어요. 많이, 많이 먹고 많이 싸고 그냥 놀고 이러면 돼. 여러분들 요거는 제가 또 많이 먹었으니까 룰루랄라 룰루랄랄랄랄랄라. 요거는 앞집 할머니네 집 갖다 드려야지. 엄마네 집. 어머니! 이거 음식, 그 명절 음식이거든요. 제가 전을 구웠는데 요거 그 드, 예, 예.
아이고, 세상에 웬일이야.
드셔보라고.
아이고, 맛있게도 했네.
네네. 많이 맛있게 드세요 지금. 딴따란딴 짠짠짠. 빠빠빠. 샤, 샤, 샤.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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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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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